동덕여자대학교의 남녀공학 전환에 반대하는 학내 시위가 시작된 지 일주일이 넘은 가운데 우리 대학 자치언론 교지편집위원회 러비가 동덕여대 교지편집위원회 목화가 작성한 입장문에 성명을 냈습니다. 공학 전환에 대해 일체의 타협을 배격한다는 제목의 입장문에는 지금의 동덕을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여성이다. 본교의 비민주적 독재 행위에 극렬히 투쟁할 것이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동덕여자대학교 학우들은 남녀공학 전환에 반대하며 대자보를 붙이고 래커를 칠하고 건물을 점거하는 등 캠퍼스 점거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덕여대 총학생회 측은 여전히 여성을 대상으로 한 혐오 범죄가 많이 발생하는 사회에서 여성의 교육권 증진이라는 설립 이념에 반하는 개편을 시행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공학 전환 반대 이유를 밝히고 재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한 남녀공학 전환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학교 측은 본관 점거와 기물 파손은 엄연한 불법 행위고 현재까지의 피해 추산 금액이 최대 오십사억 원에 이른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홈페이지에 동덕 구성원 피해 사례 신고 접수 안내글과 피해 신고서 양식을 공지했고, 이에 수업 거부로 방해받는 학생들 피해 사례가 드러나자 학내 학생들 사이에서도 해당 시위를 반대하는 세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학교 측과 학생 측 모두 출구를 찾을 수 있을지 많은 언론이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대학 교지편집위원회가 동덕여대 입장문에 성명을 낸 경위에 대해 의문을 품는 일부 목소리가 생겨났습니다. 이러한 의문에도 러비 측의 무응답이 지속됐고 우리 대학 학생들과 러비 간의 불편한 이해관계는 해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위로 러비가 동덕여대 입장문에 성명을 냈고 현 사태와 관련한 러비의 입장은 무엇일지 저희 에스티비에스가 러비 측과 소통을 시도했습니다.
이거라고요? 대표 어떤가? 카메라
러비 측은 구성원들의 의견을 취합하는 과정에서 답신이 늦어졌다며 빠른 시일 내에 관련 입장문을 업로드할 것이라고 현재의 상황을 밝혔습니다.
교지 편집부는 어딨지? 이거?
또한 러비는 입장 표명문을 작성하는 것이 아닌 연대 서명을 한 것이고, 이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를 대표하는 서명이 아닌 러비의 이름으로 된 서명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동덕여자대학교 목화 측의 성명의 경위를 물어본 결과 본 기구에서 타 학교의 언론기구를 대상으로 연대 서명을 받고자 했으며 이 과정에서 목화 측이 먼저 러비 측의 연대 서명이 가능한지 연락했다고 말했습니다.
오케이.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언론의 중요성이 대두되는 가운데 언론기구의 근본적 역할 또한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언론들은 다양한 사회 이슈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토론의 장이 열리는 것 또한 당연합니다. 그것이 그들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목소리를 검열하거나 탄압하는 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언론은 그만큼 자신들의 목소리가 가진 무게와 책임감을 알아야 합니다. 생각이 다르고 항상 옳을 수는 없더라도 행위에 대한 목적과 이유는 뚜렷해야 하고, 이에 대한 의문점이 제기될 때는 해소해주는 것 또한 언론기구가 지녀야 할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STBS 정다연입니다.